자, 오늘은 엑시즈 페스티벌 이벤트가 시작하면서 새롭게 생긴 금지 제한 리스트에 어떤 카드들이 추가된 건지 간략하게 알아보면서 영상을 시작할게요. 일단은 특수승리 카드죠. 엑조디아와 위저보드 두 개가 금지가 되면서 이 엑시즈 페스티벌에는 특수승리는 막은 모습이고요. 다음으로 지금 화면에서 보이듯이 파키, 크리스티아, 베너티 룰러, 베너티 스페이스 등등 각종 특수 락을 거는 카드들 대부분이 금지로 떠난 모습이고요. 그리고 엑시즈를 쓰지 않아도 강력한 덱인 진룡 메인 몬스터들이 대부분 금지로 가면서 굴리기엔 좀 까다롭게 변한 상황이고요. 굳이 굴리고 싶으면 남은 진룡 카드들을 찾아서 굴릴 수는 있다고 듣긴 했거든요. 그런데 사실 별로 추천은 안 합니다. 그리고 제왕도 마찬가지로 필드와 열선이 금지로 가면서 조금은 굴리기 좀 까다로운 모습을 보이고요. 그리고 베너티 데블도 금지를 가면서 제왕 덱이 굴릴 수는 있지만 조금은 약한 모습을 보이면서 별로 추천 안 하는 그런 덱이 돼버렸고요. 그리고 서브테러도 마찬가지로 서브테러의 도사 그리고 결전 두 개가 금지로 가면서 서브테러는 못 굴리는 덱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예, 금지 제한을 좀 세게 맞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메타비트 덱도 마찬가지로 엑시즈 몬스터를 굳이 사용하지 않고 굴리는 형식이 많기 때문에 보더, 그리고 드래그마 카드들, 그리고 항아리류 이렇게 금지를 먹은 모습이고요. 약간 용병으로 들어갔을 때 좀 센 모습을 보이는 카드들, 예, 그런 것도 거의 다 금지를 먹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엑시즈 페스티벌에 맞춰 각종 엑시즈 카드들을 효율적으로 견제하는 그런 카드들도 금지를 먹은 모습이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엑시즈 유니버스, 금단의 이본, 차원장벽 같은 엑시즈를 쓰기 힘들게 만드는 그런 카드들 금지를 먹은 모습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금지 목록이죠. 예, 드라이트론도 어떻게 될까 좀 생각이 많았었는데 디클레어러들이 모두 금지해 가면서 일반적으로 굴릴 수는 있겠지만 모든 카드들을 막는 permission 형식으로는 굴릴 수 없게끔 막은 금지 제한이 나왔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드리치는 메인 몬스터인 황금경 엘드리치, 이게 금지로 가면서 엘드리치는 아예 못 굴리는 그런 덱이 돼버렸네요. 이것도 솔직히 다행이라 생각해요. 안 그랬으면 엘드리치가 엄청나게 많아서 아마 엘드리치 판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됐거든요. 그리고 이 엑시즈 페스티벌을 진행하면서 보석들을 진짜 많이 주거든요. 일단 로그인하면 로그인 보상으로 보석을 팔백 개나 줘요. 네, 그렇기 때문에 팔백 개를 먼저 받으시고, 그리고 저번 시즌에 랭킹을 좀 높게 찍으신 분들은 저번에 준다고 했던 랭킹 보상이 이렇게 선물 상자 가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엑시즈 페스티벌을 하면서 받을 수 있는 캠페인이 생겼는데, 이 캠페인들 보면 듀얼하는 거, 특수하는 거, 마법카드 발동, 함정카드 발동, 카드 파괴 이렇게 다섯 가지 항목이 있는데 모두 다 깨면 천이백이십 개의 보석을 주기 때문에 천천히 즐기시면서 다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엑시즈 페스티벌을 진행하면서 여기 듀얼 들어가셔서 엑시즈 페스티벌 이 항목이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 보이시는 이 메달, 이기거나 지거나 비기거나 상관없이 메달을 모두 주기 때문에 게임을 즐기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고요. 이 메달 보상은 보상 리스트 들어가시면 메달 백 개, gem 백 개, 이백 개 달성 시 엑시즈 리워드 티켓 두 개 이런 식으로 보상을 쭉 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쭉 주는데 삼천이백 개까지 모였을 때 gem 백 개를 주면서 그 후부터는 gem이 이십 개씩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삼천이백 개까지 모으는 게 제일 베스트, 예, 최고의 효율이라고 보이고요. 그 외에는 이제 뭐 하고 싶은 분들 천천히 하면서 조금 조금씩 받으면 될 것 같고, 현재 추천 덱은 이런 식으로 저는 십이수를 사용하고 있고요. 제일 처음에 금지 제한 리스트를 보자마자 십이수, 누메론, 팬텀 나이츠 이 세 개의 덱이 좀 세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기존에 있는 카드들과 뭐 십이수 몇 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짜게 됐는데 첫날에 총 십이 승 이 패를 하면서 좋은 승률을 보였고요. 충분히 재미있습니다. 예, 충분히 재미있기 때문에 천천히 즐기시길 바라고, 그리고 현재 자살deck이라고 불리는 덱이 있는데 보상을 빠르게 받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생각이 되거든요. 현재 마스터 듀얼에 컨텐츠가 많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자살deck보다는 정상적인 덱들로 천천히 엑시즈 페스티벌을 즐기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보상을 빨리 받기 위해서 좀 숙제처럼 느껴지신다면 뭐 자살deck을 하셔서 빠르게 끝내도 되겠지만 십이수 같은 덱들로 좀 천천히 즐길 생각입니다. 그럼 모두들 엑시즈 페스티벌 재밌게 즐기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